아우, 입냄새가.
국내 질병 일 위, 감기도 아니고 잇몸병, 치은염, 치주질환이 일 위. 특명, 잇몸을 바로 세워라. 이를 희게 유지하고 튼튼하게 하라. 그래서 탄생했습니다. 한일제약 닥터덴탈 폴리스 치약, 일명 잇몸 건강 치약. 항균성 치약 조성물 발명 특허 기술 적용. 하나, 청정지대 꿀벌의 천국 백 퍼센트 뉴질랜드산 프로폴리스. 둘, 요즘 핫한 신비의 소재 메스틱. 셋, 치아 건강의 대표 소재 자일리톨. 닥터 덴탈의 삼 대 원료가 강력한 항균작용 발휘. 강철 잇몸, 잇몸 탄탄. 전통의 한일제약, 한일제약 연구 노하우로 직접 생산. 대한민국 식약처 의약외품. 치은염 예방, 충치 예방, 구취 제거, 치태 제거. 이를 희게 유지하고 튼튼하게. 이 모든 효과를 단 하나로 다. 잇몸 건강이 건강의 기초. 잘 먹으면 전신이 건강해진다. 백 살까지 잇몸 건강 만세. 닥터덴탈 폴리스 치약 첫 론칭 기념 본품 한 통이 완전 무료, 완전 공짜. 잇몸 질환 예방 안 될 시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
저런 저런 고생이 어우 말도 못하신다고요? 이젠 닥터덴탈 폴리스 치약, 일명 잇몸 건강 치약을 사용해 보세요. 프로폴리스, 메스틱, 자일리톨 삼 대 성분으로 만든 특허 조성물질을 함유해서 입속 세균 걱정은 덜어주고 치은염 예방까지. 이젠 치약만 바꿔도 잇몸을 건강하고 튼튼하게 빨리 시작해 보세요.
식약처 의약외품. 잇몸 건강을 위한 치은염 예방, 방부제, 인공색소 등 유해 성분 무첨가 확인. 닦자마자 입안에 퍼지는 기분 좋은 건강한 상쾌함.
닥터 덴탈 폴리스 치약 쓰고 있어요. 건강한 잇몸을 위해서. <laughs>
임플란트 잇몸 관리 신경 쓰였던 분, 잇몸 건강이 나빠져 불안한 분, 누런이로 신경 쓰였던 분, 심한 입냄새로 눈치 보였던 분들.
양치만 해도 힘들었는데 닥터덴탈 폴리스 치약 쓰고부터는 고생이 확 줄었어요. <laughs> 음,
잇몸 질환 예방, 충치 예방, 건강한 이와 잇몸을 위하여.
잇몸 튼튼!
치아 튼튼!
이젠 바꾸세요.
<laughs> 좋다, 좋아.
특허 항균 치약은 가격이 비싸다. 상식 파괴. 한일제약 닥터덴탈 폴리스 치약 한 통, 두 통, 세 통, 네 통, 무려 네 통을 파격 특가 이만 구천구백 원, 이만 구천구백 원. 잠깐, 고객 감사 대잔치 원 플러스 원, 총 여덟 통을 드리는 가격 폭탄 할인 사만 구천팔백 원, 사만 구천팔백 원. 한 통은 무료 체험, 완전 무료, 무료 체험 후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 지금 빨리 체험해보세요.
기능성 치약은 용량도 작고 비싼데 무려 무려 백팔십 그램의 대용량! 이야, 엄청 오래 쓰겠죠? 독한 화학약품이 아닌 항균성 치약 조성물 발명 특허 기술 백 퍼센트 뉴질랜드산 프로폴리스와 메스틱, 자일리톨 삼 대 물질을 넣어 잇몸을 건강하게, 치은염 예방, 충치 예방, 구취 제거, 치태 제거, 이를 희게 유지! 이 모두를 다 누릴 수 있습니다. 일단 받아서 써보세요. 한 통 무료 체험으로 마음껏 써보시고 잇몸 질환 예방 안 된다면 백 퍼센트 환불 보장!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이를 희게 유지하고 튼튼하게 하라. 그래서 탄생했습니다. 한일제약 닥터덴탈 폴리스 치약, 일명 잇몸 건강 치약. 하나, 삼 대 원료로 잇몸 질환 걱정 다운. 치아 상실로 이어지는 치주염, 만성 치주염 방치하면 끔찍하다. 이젠 쓰던 칫솔 그대로 치약만 바꾸십시오. 삼 대 천연 항생물질이라 불려지는 프로폴리스, 자일리톨, 메스틱 함유. 닥터 덴탈의 삼 대 원료가 강력한 항균작용 발휘. 강철 잇몸, 잇몸 탄탄.
와, 개운한 거 정말 말로 다 못해요. 튼튼해지는 것 같아서 <laughs> 정말 마음에 쏙 들어요.
둘, 식약처 의약외품 치은염, 누런이, 구취, 이 모두가 걱정된다면 잇몸 건강을 위한 치은염 예방, 방부제, 인공색소 등 유해 성분 무첨가 확인. 닦자마자 입안에 퍼지는 기분 좋은 건강한 상쾌함.
전통의 한일제약, 한일제약 연구 노하우로 직접 생산. 대한민국 식약처 의약외품. 치은염 예방, 충치 예방, 구취 제거, 치태 제거. 이를 희게 유지하고 튼튼하게. 이 모든 효과를 단 하나로 다.
잇몸이 약해서 늘 걱정이었는데 정말 튼튼해지는 기분입니다. 양치 느낌부터가 달랐습니다.
셋, 잇몸이 건강하면 안심 백세 건강. 잇몸이 튼튼해지니까 뜯고 씹고 먹는 즐거움은 물론 이를 희게 유지하고 입냄새도 사라지면 대화할 때도 자신감 상승. 잇몸 튼튼한 건강한 당신의 치아를 위하여 백 살까지 잇몸 건강 만세. 임플란트 잇몸 관리 신경 쓰였던 분, 잇몸 건강이 나빠져 불안한 분, 누런이로 신경 쓰였던 분, 심한 입냄새로 눈치 보였던 분들, 잇몸 질환 예방, 충치 예방, 건강한 이와 잇몸을 위하여.
잇몸 튼튼!
치아 튼튼!
이젠 바꾸세요.
<laughs> 좋다, 좋아.
특허 항균 치약은 가격이 비싸다. 상식 파괴. 한일제약 닥터덴탈 폴리스 치약 한 통, 두 통, 세 통, 네 통, 무려 네 통을 파격 특가 이만 구천구백 원, 이만 구천구백 원. 잠깐, 고객 감사 대잔치 원 플러스 원, 총 여덟 통을 드리는 가격 폭탄 할인 사만 구천팔백 원, 사만 구천팔백 원. 한 통은 무료 체험, 완전 무료. 지금 주문하세요.